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메이징한 요가의 복근 접근 프로젝트 29일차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정말 끝이 오늘 내일 이렇게 남아 있는데요. 내일은 가볍게 전을 붙이시다가 할 수 있는, 앉아서 이렇게 매트를 딱히 펴지 않으셔도 단단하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 어깨와 허리 스트레칭들로 오늘 구성을 해볼 거고요. 복근 접근 프로젝트에서 이렇게 전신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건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아쉽기도 하지만 <laughs> 또 한편 뿌듯하기도 하네요. 저희도 양손 복부 위로 가져가 깊은 복식 호흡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복부를 크게 부풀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어깨 긴장 가볍게 떨구어주고 마시는 호흡에 크게 부풀렸다가 내쉬는 호흡에 복부를 척추 속으로 당겨오면서 어깨 긴장을 떨굽니다. 몇 번 더 이어갈게요. 깊게 내쉬고 마지막 크게 한 호흡을 마시고 비워내기. 양손을 엉덩이 옆으로 가져가 손바닥을 천장 향하고 그대로 어깨 높이만큼 들어 올릴 거예요. 어깨 힘이 아니라 어깨는 내려놓은 채 손바닥으로 양손 벽을 밀어내는 듯한 힘으로 어깨 높이까지 가져옵니다. 그대로 손바닥이 등 뒤에서 닿을 듯이 가슴을 앞으로 밀어내고 내쉬는 호흡에 복부를 당겨서 손등을 앞으로 가져오고 어깨 솟지 않도록 마시는 호흡에 손바닥을 열어 등 뒤로 <clears throat> 마시는 호흡에 손바닥을 열어 등 뒤로 내쉬는 호흡에 복부 쏙 당겨 손등 앞으로 그대로 양손 깍지를 끼워 손바닥을 천장 향해 길게 밀어내고 내쉬는 호흡에 어깨 긴장을 낮추어 팔꿈치와 귀 라인이 일직선으로 갈 수 있도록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까지 키 커지고 내쉬는 호흡에 양손을 풀러 엉덩이 옆 바닥 향해 내려놓을게요. 두 손바닥을 천장 향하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으로 고개를 숙여 왼손으로 오른 긴 머리를 잡습니다. 귀와 어깨 멀어지게 당겨오고 한 호흡을 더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귀와 어깨 멀어지기, 고개 중앙으로 돌려 왼쪽으로 왼손 뒷머리를 잡고 후 마셨다가 내쉽니다. 고개 중앙 깍지 끼워 뒤통수로 가져가고 턱을 당겨서 그대로 두 팔의 무게를 뒷목에 실어 긴장했던 나의 뒷목을 열어주세요. 한 호흡 마실 때 팔꿈치 가볍게 들어 호흡을 채우면 내쉬며 한 번 더 마시며 고개 중앙 호흡을 채워서 오른 허벅지를 바라보고 뒷목 늘리기 마셨다가 턱을 당겨 한 번 더 뒷목을 늘려주고 마시며 고개 중앙 왼쪽 허벅지를 바라보면서 뒷목 길어지고 한 호흡을 더 마셨다가 내쉬며 턱을 당겨 마시는 호흡에 고개를 중앙으로 가져오면 팔꿈치를 활짝 열고 시선 천장을 바라보고 등 뒤에 날개뼈를 꽉 움켜쥐어 볼게요. 마시며 고개 정면, 내쉬는 호흡에 턱을 당겨 등 뒤에 날개뼈를 중앙으로 조이고 천천히 두 손 머리 위로 보내 내쉴 때 왼팔 오른 무릎 위로 몸통 비틀고 마시며 두 팔 머리 위로 가져갔다 반대쪽으로 후. 한 번 더 오른쪽 마시고 왼쪽 양손을 무릎 위로 가져가 마시는 호흡에 한 번 더 가슴을 앞 턱을 당겨 뒤통수를 뒤로 보내고 시선 사선 대각선 볼게요. 내쉬며 복부를 쏙 당기고 등을 뒤로 시원하게 밀어내셨다가 마시며 가슴을 앞으로 보내고 오른쪽으로 몸통을 전체 회전시켜 두 바퀴 갈게요. 마시고 다음번 마시는 호흡 가슴이 앞으로 오면 반대 방향으로 내쉬며 회전합니다. 하나, 둘. 좋아요. 그러면 일어나셔서 매트 위에 두 발을 11자로 가져가고 서볼게요. 두 발 매트 앞으로 가져가셔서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키 커지게 척추를 뻗어서고 두 팔을 머리 위로 가져갑니다. 내쉬는 호흡에 두 팔을 등 뒤로 보내 깍지를 끼우고 엉덩이를 의자 위에 앉혀 마시며 가슴 정면 보여주고 내쉬는 호흡에 정수리를 바닥 향해 밀어내면서 깍지 낀 손을 천장 향해 길게 뻗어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깍지를 풀고 양손 발옆 또는 무릎 위로 가져가 상체를 반 일으켜 올라옵니다. 내쉬며 정수리를 바닥 향하고 두 발을 뒤로 보내서 견상자세로 만나요. 마시는 호흡에 오른발을 천장 향하고 무릎을 접어서 양손 사이로 뒷무릎을 바닥 향해 내려놓으면 두 팔을 머리 위로 등 뒤로 크게 노를 젓듯 팔꿈치를 옆구리 가까이 당겨오면 한 번 더 두 팔을 머리 위로 길게 보내고 내쉬며 팔꿈치를 옆구리 방향으로 당겨옵니다. 그대로 양손 바닥, 뒷무릎을 떼고 앞쪽 무릎을 뻗어내면서 오른 다리 뒷면을 길게 열어주세요. 깊게 호흡을 내쉬며 상체 숙여내고 천천히 오른 무릎을 굽혀 견상자세로 돌아가기. 반대발 왼발을 천장 향해 무릎 접고 양손 사이로 성큼, 뒷무릎을 바닥으로 내려 두 팔을 천장 향해 밀어내고 팔꿈치를 굽혀 옆구리 방향으로 당겨오세요. 한 호흡을 더 마시고 두 팔 열어 팔꿈치 방향으로 양손 바닥으로 내려주고 뒷무릎과 앞무릎을 동시에 뻗어내면서 다리 뒷면을 열고 한 호흡을 더 내쉬는 호흡에 상체 숙여내고 왼쪽 무릎을 굽혀 발을 뒤로 보내 저희는 다 같이 플랭크의 자세로 만날게요. 무릎을 대고 가슴 복부 내려놓으셔도 좋고요. 무릎을 뗀 상태에서 가셔도 좋아요. 천천히 가슴 복부 바닥 향해 내려놓고 발등 바닥, 마시는 호흡에 상체를 반 일으켜 올라오면서 쇄골을 활짝 열고 내쉬며 가슴 복부 바닥, 발끝 세워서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고 복부를 당겨 등을 둥글게 굴려 엉덩이 뒤꿈치 가까이 가져갑니다. 무릎을 떼서 엉덩이를 천장 향해 들고 견상자세, 두 발을 양손 사이로 가져오세요. 마시며 상체를 반 일으키고 호흡을 채웁니다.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상체를 바닥 향해 떨구고 엉덩이를 의자 위에 앉혀 시선 정면, 가슴 정면 그대로 타다사나로 일으켜 올라올게요. 네, 저희는 이 동작을 두 번 더 반복해 볼게요. 호흡을 길게 마시고 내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 완벽한 자세보다 항상 더 호흡을 우선해서 갈게요. 마시는 호흡에 두 팔 천장 향해 밀고 내쉬는 호흡에 팔을 등 뒤로 보내 깍지, 엉덩이 의자 위에 앉혀 마시며 가슴 활짝 열고 내쉬는 호흡에 정수리 바닥 향해 깍지 킨 손을 천장 향해 밀어내세요.
내쉬며 깍지를 털썩 풀고 손끝 세워 상체를 반 일으켜 올라옵니다. 내쉬며 상체 바닥, 두 발을 뒤로 보내 견상자세로 만나요. 오른발을 천장 향해 밀고 무릎을 접어 양손 사이로 뒷무릎 바닥으로 숙여 두 팔 천장 향해 크게 호흡. 내쉴 때 두 팔을 옆구리 방향으로 당기고 한 번 더 마시며 두 팔 머리 위로 내쉬고 양손 바닥을 짚어 뒷무릎을 떼고 앞쪽 무릎을 뻗어내면서 다리 뒷면을 한 번 더 길게 열어줍니다. 깊은 호흡을 내쉬고 무릎을 굽혀 발을 뒤로 보낸 플랭크. 그대로 천장 향해 엉덩이를 밀어내고 견상자세. 왼발 천장 밀고 무릎 접어 양손 사이로 뒷무릎을 바닥으로 내리고 두 팔을 천장으로 밀어내세요. 팔꿈치를 굽혀내면서 어깨 가슴 열고 귀보다 뒤로 보낼 수 있도록 신경 쓸게요. 한 호흡을 더 마십니다. 내쉬고 양손 바닥, 뒷무릎을 떼고 앞쪽 무릎도 뻗어내면서 다리 뒷면 열어내기. 둘, 마지막 하나. 무릎 굽혀 발을 뒤로 보내고 플랭크. 무릎 대고 가셔도 좋아요. 팔꿈치를 굽히고 가슴 복부 바닥이에요. 발등 바닥. 마시며 상체 반 일으켜 올라옵니다. 내쉬며 발끝 세우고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 복부 당기고 등을 둥글게 말아 엉덩이 뒤꿈치. 무릎을 떼서 견상자세로 만나요. 두 발을 양손 사이로 성큼성큼 가져오세요. 마시는 호흡에 상체 반 일으키고 내쉬며 상체 바닥 향하고 엉덩이를 뒤꿈치에 앉혀 시선 정면. 천천히 상체 일으켜 올라옵니다. 양손 엉덩이 옆 타다사나. 마지막 한 세트 두 팔 머리 위로 크게 두 팔을 등 뒤로 가져가 깍지를 끼우면 엉덩이를 뒤로 보내고 의자 위에 깊숙이 앉아 가슴 정면. 내쉬는 호흡에 정수리를 밀어내며 깍지 낀 손을 천장으로 길게 밀고 내쉴 때 깍지를 털썩 풀러 손끝 세워 상체 반 일으킵니다. 내쉬며 상체 바닥, 두 발을 뒤로 보내서 견상자세. 마시며 오른발 천장 향하면 무릎을 접어 양손 사이로 뒷무릎 바닥으로 낮추어 두 팔 천장, 팔꿈치를 접어 옆구리로. 이제 동작이 굉장히 익숙하시죠? 한 호흡 더 마시고 후. 양손 바닥, 뒷무릎 대고 앞쪽 무릎도 뻗어내면서 긴 다리 스트레칭. 무릎 굽혀 발을 뒤로 보내면 견상자세. 반대발, 왼발을 천장 향해 밀어내세요. 무릎을 접어 양손 사이로 가져오고 뒷무릎 바닥입니다. 두 팔을 천장 향해 길게 밀고 팔꿈치를 접어 옆구리 방향. 한 호흡에 더 마시고 밀어내기, 내쉽니다. 양손을 바닥 향해 내려놓고 뒷무릎과 앞쪽 무릎을 동시에 뻗어서 깊은 호흡과 함께 다리 뒷면을 열어주세요. 왼무릎 굽혀 발 뒤로 성큼 보낸 플랭크의 자세에서 만나면 팔꿈치를 굽혀 가슴 복부 바닥입니다. 발등 바닥 마시며 상체를 반 일으켜 올라오고 내쉽니다. 발끝 세워서 엉덩이를 뒤로 길게 보내 아기 자세인데요. 손바닥을 쫓아오지 않게 매트에 꽉 눌러내고 내쉬는 호흡마다 갈비뼈와 복부를 쑥 당겨내면서 어깨 안쪽을 깊숙이 열어내세요. 두 번의 호흡을 더 이어갈게요. 내쉬며 손바닥은 눌러내고 갈비뼈 복부 닫아 엉덩이 뒤로 보내고 마지막 한 호흡이에요. 무릎을 떼고 견상자세에서 만나요. 두 발을 양손 사이로 가져옵니다. 마시며 상체 반 일으키고 내쉬며 정수리 바닥, 엉덩이 뒤꿈치에 앉혀 시선 정면, 어깨를 뒤로 보내고 천천히 상체 정면으로 무릎 펴서 올라올게요. 좋아요. 이제 옆구리를 깨워내려 가보도록 할 텐데요. 빈야사의 자세로 전사 2번 그리고 리버스 워리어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두 팔 천장 향하고 내쉬며 등 뒤로 둥글게 팔에 원을 그려 깍지 끼우고 한 번 더 엉덩이 낮추어 가슴 정면, 내쉬며 정수리 밀어내고 깍지 낀 손을 한 번 더 천장 향해 밀어내세요. 오늘 계속해서 가슴과 어깨를 스트레칭 하느라 팔을 뒤로 보내고 있어요. 깍지를 풀러 상체 반 일으키고 내쉬며 정수리 바닥 향합니다. 왼발을 매트 뒤로 성큼 보내서 뒷발날을 매트와 평행하세요. 왼팔 머리 위로 큰 회전을 해서 내쉬는 호흡에 시선 오른손끝 바라보며 전사 2번, 오른손바닥 천장 향하고 상체를 뒤로 보내는 리버스 워리어. 어깨의 긴장을 풀어내도록 팔꿈치를 굽혀내셔도 좋아요. 골반에서부터 옆구리 길어지게 호흡 내쉬며 팔꿈치를 뻗어낼 때 어깨 긴장 풀고 마시며 한 번 더 상체 일으켜 올라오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길게 늘려서 한 번 더 bending. 마시며 앞에 있는 무릎을 펴고 내쉬며 상체를 한 번 더 뒤로 길게. 마시는 호흡에 상체를 일으켜 올라오면 두 팔을 시원하게 회전해서 양손 발옆입니다. 앞에 있는 발을 뒤로 보낸 플랭크. 팔꿈치를 굽혀 가슴 복부 바닥, 발등 바닥 마시며 상체 올라오세요. 발끝 세워서 소자세를 하듯 엉덩이를 뒤로 길게 보내고 견상자세로 만날게요. 반대발 이어갑니다. 마시며 왼발 천장 향하고 무릎을 접어서 양손 사이로 뒷발날을 매트와 평행하고 전사 2번으로 왼손바닥 천장 향해 호흡을 채우며 마시며 상체를 뒤로 길게 보낸 리버스 워리어. 왼손 어깨 위로 가져가 호흡을 채우고 한 번 더 옆구리를 길게 늘려 왼손 끝을 뒤로 뻗어냅니다. 마시고 올라왔다가 한 번 더 내쉬는 호흡에 상체 뒤로 보내고 이제 앞쪽 무릎을 뻗어내며 긴 호흡 채워서 상체를 뒤로 길게 보내 후. 마시며 두 팔을 회전하고 양손 발옆을 짚을게요. 앞에 있는 발을 뒤로 성큼 보낸 플랭크. 팔꿈치를 굽혀 차투랑가 가슴 복부 바닥, 발등 바닥 상체를 반 일으켜 올라오세요. 발끝을 세우고 엉덩이를 천장으로 밀어내면서 뒤꿈치 가까이 보내주고 무릎을 떼어서 견상자세로 만나요. 시선 발 사이. 두 발을 양손 사이로 가져오세요. 마시며 상체를 반 일으킵니다. 내쉬며 정수리를 바닥 향해 떨구고 엉덩이를 의자 위에 앉아 시선 정면, 등 뒤에 날개뼈를 조여내면서 천천히 무릎 뻗어 올라오세요. 좋아요. 한 번 더 저희는 이 자세로 진행을 해볼 텐데요. 가시는 내내 호흡 잊지 않고 가보도록 할게요. 두 팔 천장 향해 밀고 내쉬는 호흡에 손끝 정수리 앞으로 밀어내면서 바닥으로 쏟아지듯 내려오고 <clears throat> 마시는 호흡에 상체 반 일으키고 내쉬며 정수리 바닥, 오른발을 성큼 뒤로 보내 매트와 평행하고 오른팔 머리 위로 원을 그려 시선 왼손 끝 바라보고 왼손바닥 천장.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뒤로 보낸 리버스 워리어. 마시며 무릎 펴고 한 번 더 상체를 뒤로 길게 마시는 호흡에 상체를 일으켜 양손 발옆을 짚고 앞에 있는 발을 성큼 뒤로 보낸 플랭크의 자세. 그대로 가슴 복부를 바닥으로 발등 바닥 부장가사나.
내쉬고 발끝 세워서 엉덩이를 뒤로 길게 보내 아기 자세를 거친 견상 자세로 만나요. 두 발을 양손 사이로 가져옵니다. 상체를 반 일으키고 내쉬며 정수리 바닥 향하고 반대발 매트 뒤로 성큼 보내주세요. 뒷발을 매트와 평행해서 왼팔 머리 위로 큰 원을 그리며 시선 오른손끝 바라보고 올라오세요. 손바닥 천장. 내쉬며 상체를 뒤로 보내고 마시며 무릎 뻗고 한 번 더 상체를 뒤로 길게 보냈다가 마시는 호흡에 올라와 두 팔 시원하게 회전하고 벌려 오른발을 뒤로 보낸 플랭크. 팔꿈치를 굽혀서 가슴과 복부를 바닥 향합니다. 발등 바닥, 상체 반 일으켜 올라오고 발끝 세워서 엉덩이를 뒤로 길게 보내 긴 호흡, 무릎을 떼고 견상자세로 만나요. 두 발 양손 사이로 성큼성큼 가져오셔서 마시는 호흡에 상체를 반 일으켜 올라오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바닥 향해 툭 떨구어 줍니다. 엉덩이를 바닥에 앉히고 등을 바닥으로 내려서 깍지를 끼워 뒤통수로 가져가면 긴 호흡과 함께 상체를 10번 중앙으로 그리고 좌우로 10번씩 올라올게요. 호흡 채우고 내쉬며 상체 일으켜 올라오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시며 내려갔다. 오른 팔꿈치 왼무릎 가깝게 비틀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시며 내려가면 왼 팔꿈치 오른 무릎 가깝게 비틀어 올라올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손 허벅지에 뒤로 가져가 한 번에 등구르기로 올라오세요. 양손 바닥을 짚고 두 발을 뒤로 보낸 플랭크. 팔꿈치를 굽혀 발등 바닥 up dog으로 올라오고 내쉬는 호흡에 갈비뼈와 복부를 조여내면서 견상자세로 만나요.
천천히 무릎을 바닥으로 내려놓고 엉덩이 뒤꿈치에 앉혀 저희는 낙타 자세라는 것을 해볼 텐데요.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복부 운동 그리고 다리 운동, 엉덩이 운동 굉장히 꾸준히 해오셨다면 크게 무리 없이 아마 진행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슴과 몸의 앞면을 극대화하게 열어내는 중급 정도의 자세라고 보시면 돼요. 자세를 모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보고 한번 보고 가보도록 할게요. 엉덩이를 일으키고 두 발의 간격은 골반의 간격으로 열어서 발등을 매트 위에 꽉 눌러주세요. 꼬리뼈가 튀어나가지 않게 꼬리뼈를 다리 사이로 완전히 말아내고 무릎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일직선, 어깨, 골반, 무릎이 일직선으로 올라왔습니다. 두 팔을 천장 향하고 팔꿈치를 굽혀서 등 뒤로 보낼 때 어깨도 같이 뒤로 보내세요. 이 자세 익숙하시죠? 무릎을 댄 자세에서 연습 많이 했어요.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굽히고 양손 한 번 더 뻗어내서 두 손 천장, 내쉬면 팔꿈치 옆구리 방향으로 굽혀내면서 한 손 한 손 발 뒤꿈치를 잡아요. 발 뒤꿈치를 잡았다면 이제 가슴을 앞벽 향해서 밀어내고 어깨를 뒤로, 시선을 정면 보셔야 훨씬 더 천천히 양손 골반을 잡고 일으켜 올라옵니다. 엉덩이를 바닥에 앉혀서 잠시 호흡. 좋아요. 낙타 자세인데요. 여러분은 저와 함께 낙타 자세로 가셔서 최대 5번의 호흡을 하고 내려올게요. 제가 동네 아이들이 <laughs> 제가 낙타 자세를 하고 있는데 엄청 5명이 <laughs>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제가 집중이 잘 안 되긴 했어요. <laughs> 귀여운데 저도 이제 요새 애들을 주변에 없기 때문에 저도 참 난감해요. 이들과 어떻게 소통해야 되는지. <laughs> 좋아요. 엉덩이를 일으키고 낙타 자세 2번, 5번의 호흡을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엉덩이 일으키고 무릎, 골반, 어깨를 일직선, 발등으로 매트를 꽉 눌러내세요. 마시는 호흡에 두 팔 머리 위로 가져가고 팔꿈치를 굽혀서 옆구리 방향, 어깨 뒤로 넘깁니다. 한 호흡을 더 마시고 등 뒤로 보내 한 손 한 손 발 뒤꿈치를 잡고 날개뼈를 조여내면서 가슴 앞으로 밀어 시선 정면. 5번의 카운트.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하나. 복부 힘 단단하게 짚고 양손 골반을 잡아 올라오면 엉덩이를 뒤꿈치에 앉히고 양손 가만히 앞으로 두고 몇 번의 호흡을 이어갈게요. 허벅지 앞면도 엄청 단단하게 당기고, 네, 어깨가 극대로 뒤로 가면서 약간 개운하다 못해 <laughs> 어? <laughs> 되게 예정하는 자세예요. 특히 이제 뭐 앞으로 팔을 쓰는 직장인들, 뭐 학생들, 네, 너무너무 도움이 되죠. 좋아요. 한 번 더 갈게요. 엉덩이 일으키고 up. 발등으로 매트를 단단하게 눌러냅니다. 마시며 두 팔 머리 위로, 팔꿈치를 굽혀서 상체 뒤로 노젓게 하듯 넘기고 마시고 한 번 더 갈비뼈 복부 닫고 힘주세요. 발뒤꿈치를 잡고 호흡 내쉬며 날개뼈를 쥐고 가슴을 앞으로 밀고 시선 정면. 다섯, 넷, 셋, 둘, 마지막 하나. 양손 골반을 잡고 천천히 일으켜 올라오세요. 엉덩이 뒤꿈치에 낮추고 잠시 휴식. <laughs> 오늘의 메인 자세는 네, 여기에서 네, 마무리가 됐어요. 가볍게 몸 풀어내고 오늘 운동 마무리하겠습니다. 두 발을 사이드로 열고 발바닥을 합장해서 엉덩이를 왔다 갔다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앞으로 숙여내면서 골반 안쪽 열어내기. 셋, 둘, 하나. 마시며 올라오고 두 발을 앞뒤로 나란하게 양손으로 무릎을 잡아 마시는 호흡에 가슴 앞, 내쉬며 복부 쏙 당겨 뒤로 한 번 더 가슴 앞 내쉬고 오른쪽으로 몸통 회전해서 왼쪽 지나 앞으로. 마지막 앞으로 가져오면 반대 방향으로도 두 번의 회전을 이어갈게요.
천천히 상체를 중앙으로 가져옵니다. 네, 오늘 가슴을 열어내는 전신 운동 이렇게 한번 운동해 보았는데요. <laughs> 단축 업무 하시고 집에 일찍 퇴근하신 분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짐 싸고 내일 부모님 댁 가고 준비하시고 아니면 전 부치거나 마트에 장 보러 가실 때마다 이 피로가 누적이 되고 계속 가슴이 닫히면서 호흡이 어려워질 때마다 신경질, 짜증, 예민함 등이 계속 올라오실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스스로. 그럴 때마다 감절 조절 방법으로라도 또 내 몸을 내가 케어하면서 이 명절을 편안하게 함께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으로 가꾸어 내기 위해서 일을 잠시 내려놓고 저는 좀 이따 먹어도 되니까 <laughs> 내 몸 케어하면서 내 명절 잘 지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내일 마지막 편은 그렇게 많은 운동을 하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앉아있다가 정말 한 잠깐이라도 찌부둥한 어깨, 채기 이런 것들을 내릴 수 있는 편들로 짧게 짧게 구성을 해볼 거예요. 정말 여러분, 그래서 식기를 함께 하는 동안 1년 동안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저희는 내일 뵙겠습니다. 즐거운 추석 잘 준비하세요.
I've been waiting all my life for something. I've been down the darkest roads and up in the clouds. But I've always felt that something's missing. That was until I